안녕하세요, 장진택입니다. 어제 벤츠 이큐이가 출시가 됐어요. S클래스급 전기차라고 하는 이큐에스의 동생이죠. 이큐이. 예, E클래스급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 이큐이가 예, 우리나라에도 출시가 된 건데 이게 가격이 일억 원이 넘습니다. 일억 백육십만 원. 당연히 보조금 같은 거 없고요. 배터리는 팔십팔 점 팔구 킬로와트시 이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가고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칠십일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어요. 최고 출력 이백십오 킬로와트, 그러니까 이백팔십팔 마력 정도 되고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육 점 사 초 만에 가속이 된다고 하고, 예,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. 예, 이큐에스랑 거의 비슷하면서 휠 약간 좀 다르죠. 휠은 이렇게 생긴 이십 인치 휠이 끼워져서 들어오는데 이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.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마일드한 모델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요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미디어오토.
자, 이큐이 요거를 실물로 이미 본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. 이 작년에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던 서울 모빌리티 쇼, 여기서 이제 이미 우리나라 최초로 공개가 됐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그 자리에 가서 리뷰도 하고 막 한 거 영상도 올려드리고 그랬었잖아요. 예, 이큐에스랑 이큐이랑 나란히 저희가 막 비교하면서 막 줄자를 가지고서는 막 재고 막 이런 영상, 예, 다 보셨을 거예요. 저도 이큐에스랑 이큐이 보면서 뭐 별로 다르지 않다, 뭐 거의 비슷하다, 이럴 거면 이큐에스가 좀 손해보는 거 아니냐. 특히 실내 이 대시보드 이 오십오 인치짜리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하이퍼 스크린, 이거는 이큐에스 거랑 그냥 똑같은 게 그냥 들어가 있다. 와, 이큐이가 짱이다 막 이랬는데, 일단 이번에 우리나라에 출시된 이큐이에는 요 하이퍼 스크린, 요 오십오 인치짜리 하이퍼 스크린 요거 안 들어갑니다. 십이 점 삼 인치짜리 계기판이 요 앞에 있고, 그리고 십이 점 팔 인치짜리 요 디스플레이가 요 옆에 이렇게 딱 되어 있는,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는 요게 들어옵니다. 요즘 이큐에스도 하이퍼 스크린 요거 안 들어가고 계기판이랑 이 센터 디스플레이 따로 된 거 요 모델이 주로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. 여튼 작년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공개됐었던 이큐이는 꽤 고급 모델을 무대 위에 올렸던 거예요. 반면 우리나라에 이번에 들어오는 이큐이는 거의 이게 베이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앞모습도 이거 보세요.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전시됐었던 거는 에이엠지 범퍼, 이렇게 좀 과격하게 생긴 에이엠지 범퍼 들어가 있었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에 이번에 들어오는 거는 요거 좀 곱상하게 생겼죠, 앞모습이. 휠도 전에 전시됐었던 거는 좀 이렇게 좀 큼직하고 이랬던 건데, 이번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는 약간 순한 맛으로 생긴 이십 인치 휠입니다. 네, 우리나라에 이번에 들어오는 이큐이, 요거는 이큐이 삼오공 플러스, 요 단일 모델로 들어오는데, 요게 이백팔십팔 마력짜리 모터가 뒷바퀴 사이에 딱 들어가 있는 후륜구동 모델만 들어옵니다. 그래, 벤츠는 후륜이지. 그러면서 이제 후륜구동 모델만 들어오는 건지는 요거 모르겠는데, 이 전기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, 그러니까 앞에 모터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 듀얼 모터, 요 사륜구동 모델도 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에는 후륜구동 모델만 들어온 거죠. 일억이 넘는 전기차인데 싱글 모터 후륜구동이라는 게 이게 참 이게 아 이게 좀, 좀 그렇지 이게. 우리 오륙천만 원짜리 뭐 아이오닉 파이브 이런 거 살 때도 막 듀얼 모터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런 거 사는데 말이지.
전기차에서는 사륜구동이냐 후륜구동이냐 요거의 차이가 단순히 뭐 두 바퀴 굴림이냐 네 바퀴 굴림이냐의 정도의 차이가 아닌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. 내연기관 때는 그냥 이륜구동이냐 사륜구동이냐가 두 바퀴 굴림이냐 네 바퀴 굴림이냐의 정도의 차이였지만, 전기차에서는 이륜구동, 후륜구동은 전기모터가 하나, 사륜구동은 전기모터가 두 개. 예, 그래서 사륜구동이 힘도 더 셉니다. 모터가 하나 더 들어가 있으니까 힘도 더 세고 더 여유롭게 잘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전기차를 살 때는 웬만하면 사륜구동, 예, 듀얼 모터 사는 게 조금 더 이득이고 조금 더 여유롭게 이 전기차 라이프를 즐길 수 있다라고 몇 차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에는 싱글모터, 후륜구동 이백팔십팔 마력짜리 이큐이 삼오공만 들어온다는 거. 예, 요게 포인트죠, 이게. 다른 나라에는 앞에도 전기모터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사백칠십육 마력짜리 EQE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육백칠십팔 마력짜리 아주 고성능 이큐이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백팔십팔 마력짜리 후륜구동 모델만 들어온다. 이거 좀 그렇죠. 우리나라에는 제일 약한 것만 줬어. 이큐에스 때도 좀 비슷했잖아요. 후륜구동 모델만 들어와서 팔고 있어서 이거 좀 아니다. 다른 나라에는 사륜구동 모델도 다 함께 출시를 했는데 우리나라에는 왜 후륜구동으로만 이렇게 출시를 했냐. 이거 좀 석연찮다. 우리나라가 벤츠를 꽤 많이 사주는 나라거든요. S클래스는 전 세계에서 삼 위예요. 삼 위. 중국, 미국에 이어서 우리나라가 S클래스를 세 번째로 많이 사주는 나라란 말이에요. 또 우리나라의 벤츠 고객들이 정말 많은 거죠. 이 나라 면적 대비 벤츠가 많이 굴러다니고 있는 나라란 말이에요. 근데 이큐에스, EQE 요 전기차를 들여오면서 이게 라인업을 너무 부실하게 이렇게 좀 약한 것들만 들여오는 것 같아서 좀 그렇죠. 우리나라가 벤츠도 많이 사주고 있고 사륜구동 벤츠도 많이 사주고 있고 고성능 벤츠도 많이 사주고 있고 이런 나라인데, 비싼 벤츠 많이 사주는 나라인데 우리나라에 제일 약한 것만 이렇게 들여오는 게 조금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. 일억이 넘는 차는 통상 이것저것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차량이다라는 생각들을 좀 하죠. 일억이 넘는 차를 사면서 뭔가 부족한 것을 감수하고 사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요? 그냥 부족한 거 없이 남들 앞에서 다 뽐낼 수 있는 차를 타기 위해서 일억 넘게 쓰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일억이 넘는 전기차들은 대부분 듀얼 모터예요. 다른 전기차들보다 훨씬 우월하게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. 일억이 넘는 전기차 중에 싱글모터 모델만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팔고 있는 차가 이큐에스랑 EQE 말고 또 있나요? 경쟁 모델이라고 하면은 이제 테슬라 모델 S 정도일 텐데, 이거 다 듀얼 모터에다가 뭐 육백 마력에 뭐 천 마력에 뭐 하면서 제로 백이 뭐 삼 초 대네 이 초 대네 막 이러고 있잖아요. 일억이 훌쩍 넘는 전기차니까 성능도 그냥 빡 넣어준다. 압도적인 성능까지 갖췄다 이거죠. 일억 사천만 원부터 시작되는 포르쉐 타이칸, 이것도 다 듀얼 모터 모델부터 딱 들어와서 포르쉐 타이칸 다들 그냥 우월해 보이잖아요. 아우디 이트론 지티도 마찬가지죠. 다 듀얼 모터입니다. 일억이 넘는 전기차를 사면서까지 굳이 싱글 모터 모델을 사려는 사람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. 앞에다가 전기 모터 하나 더 추가해서 사륜구동, 듀얼 모터, 요걸로 하는데 얼마나 더 추가되겠습니까? 일억이 넘는 차인데, 예, 뭐 많아봤자 천만 원 정도 더 추가되지 않겠어요? 모터가 하나 있는 싱글 모터 모델이라서 효율이 더 좋다? 뭐 듀얼 모터 모델보다 일단 가벼우니까 효율이 조금이나마 더 좋겠죠. 근데 이런 거는 그 오륙천만 원짜리 요런 전기차 얘기지, 일억이 넘는 전기차를 사면서 효율이 뭐 영 점 몇 좋아진다고 뭐 이거 따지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? 이큐에스로 우리나라에 처음 들여올 때도 비슷한 분위기였죠. 왜 싱글 모터 모델만 들어오냐? 우리나라는 특히 겨울에 눈도 오고 막 이러기 때문에 후륜구동으로는 아무래도 겨울에 좀 불안하죠. 윈터 타이어를 낀다고 해도 후륜구동 모델은 눈길에서는 좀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벤츠 S클래스 이런 거 사실 때 대부분 포매틱 들어간 모델들 다 사시잖아요. 벤츠 코리아에서 가장 잘 알고 있을 거예요. S클래스 살 때 우리나라에서는 특히나 사륜구동 선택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저번에 뭐 이렇게 뭐, 뭐 통계자료 이렇게 발표하면서도 다 얘기하고 그랬었잖아요. 우리나라가 겨울에 눈이 오기 때문에 사륜구동 선호도가 높단 말이에요. 게다가 고급 세단을 사면서 막 돈 아끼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벤츠 S클래스 일억 넘는 차 이런 거 살 때는 대부분 이것저것 다 넣어가지고 좀 안정되게 달릴 수 있는 사륜구동 장치 이런 것들은 다 챙겨 넣어서 산다는 거를 가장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이런 벤츠 코리아가 이큐에스 때도 그렇고 이번에 이큐이 때도 그렇고 후륜구동 모델만 들어온다는 것은 조금쯤 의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이큐이는 이큐에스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게 장점이죠. 언뜻 보면은 이게 이큐에스인지 이큐이인지 잘 파악이 안 되는 게 이큐이만의 가장 큰 장점이죠. 근데 뭐 자세히 보면 좀 차이는 나요. 이큐에스는 앞에 이 미등이 이렇게 쫙 이렇게 일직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큐이는 그런 게 없죠. 이게 좀 끊겨 있고 좀 라디에이터 그릴을 감싸는 요 라인도 조금 좀 부자연스러운 게 없지 않아 있어요. 우리나라에는 이큐이의 기본 디자인만 들어오기 때문에 앞모습이 좀 곱상하죠. 이큐에스는 에이엠지 범퍼 들어가 있는 좀 멋있게 생긴 요 모델도 들어오고 그랬는데 이큐이는 기본 모델 좀 곱상하게 생긴 것만 들어옵니다. 근데 옆모습이나 뒷모습은 길에서 보면은 저도 이게 구분이 잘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이큐인지 이큐에스인지 실제로 길에서 보면은 딱딱 이렇게 이게 분간해낼 자신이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이큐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큐이는 이큐에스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사이즈가 한 치수 작아요. 이큐에스는 오 미터가 넘는 오 점 이이 미터. 근데 이큐이는 오 미터에서 삼 점 오 센티미터 빠지는 사천구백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휠베이스도 이큐에스는 삼천이백십 밀리미터인데 이큐이는 구 센티미터가 더 짧아요. 휠베이스가 삼천백이십 밀리미터. 폭도 이큐이가 이 센티미터가 좀 더 좁아요. 폭이 천구백오 밀리미터고 높이는 이큐에스랑 이큐이랑 똑같습니다. 배터리는 모두 중국 씨에이티엘에서 공급하고 있는 엔씨엠 팔일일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. 주행 가능 거리는 두 차 모두 뭐 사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정도 받았는데 이큐이는 사백칠십일 킬로미터를 인증받았습니다. 근데 뭐 실주행에서는 이거보다 훨씬 더 잘 나올 것 같아요. 오백 킬로미터는 뭐 거뜬히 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고 백칠십 킬로와트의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요거 조금 그렇죠. 기아 이브이식스나 뭐 아이오닉 파이브 뭐 이런 것도 이게 막 삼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초고속 충전이 막 되고 막 이러고, 테슬라도 이백오십 킬로와트 막 이렇게 실제 속도 나오고 막 이런다 그러는데 이 일억 넘는 벤츠 이큐이가 백칠십 킬로와트가 최고 속도야. 이 충전 속도에서부터 일단 좀 밀리잖아요. 열다섯 개의 스피커가 달린 버메스터 서라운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라는 게 조금 끌리긴 하는데, 버메스터 사운드도 뭐 예전에는 버메스터 이렇게 라벨 붙으면 사운드가 다 이렇게 막 감동적으로 막 들어왔는데 요즘엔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 버메스터도 여러 가지 그레이드가 있는 것 같아. 어느 정도 그레이드가 들어가 있는 건지는 실제 좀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일억 칠천만 원짜리 벤츠 이큐에스랑 거의 비슷한 외모 때문에 잔뜩 기대하고 있었던 차이긴 한데, 이게, 이게 또 싱글 모터 모델만 들어오면서 이게 가격은 또 일억이 넘고 이래서 좀 아쉽다는 얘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. 전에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이큐이에 실제로 앉아보고 뭐 그러면서 리뷰를 해드렸잖아요. 네, 뒷좌석 공간 널찍하고요. 그리고 머리 위 공간도 여유롭고 뭐 이런 얘기 드리면서, 다만 뒷시트가 조금 좀 그렇다. 엉덩이는 푹 내려가 있고 허벅지 쪽은 쭉 올라와 있어서 뒷좌석에 딱 앉았을 때 이 몸무게가 골고루 분배되질 않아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전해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뒤에 트렁크가 이제 유리창까지 같이 열리는 게 아니고 뒤에 트렁크만 이렇게 딱 열리는 이런 세단 형식의 트렁크라는 게 이큐에스랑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큐에스는 유리창까지 열리는, 예, 그래서 짐 넣고 빼기가 이큐에스가 더 편하다, 뭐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이큐이 요거 실제 차를 또 만나게 되는 대로 더 자세한 얘기를 들려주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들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
미디어 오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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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디어.